레오나르도 최후의 만찬이야말로 인간의 천재성이 만들어낸 위대한 기적들 중에 하나입니다. 최후의 만찬보다 훨씬 더 유명한 레오나르도의 작품을 들자면 그것은 리자라는 이름을 가진 피렌체 한 부인의 초상인 모나리자를 꼽을 수 있을 것입니다. 레오나르도의 모나리자와 같이 지나치게 유명한 명성은 그 예술작품을 위해서 반드시 좋다고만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는 그림 엽서나 심지어 광고에서조차도 모나리자를 보아왔으므로 그것을 실제 화가가 살과 피를 가진 실존 인물을 그린 그림으로 참신한 눈을 가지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그림에 관해서 아는 것이나 안다고 믿었던 것을 다 잊어버리고 이 그림을 처음 보는 사람처럼 새롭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우리를 먼저 감탄하게 하는 것은 리자라는 인물이 놀라울 정도로 살아있다는 것처럼 보인다는 사실입니다. 그녀가 실제로 우리를 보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그녀의 마음속에 영혼이 깃들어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마치 살아있는 사람처럼 우리의 눈앞에서 변하여 볼 때마다 달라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 그림은 도판으로도 그 이상한 효과를 경험할 수 있지만 파리의 루브르 박물관에 있는 원화 앞에 서서 보면 거의 불가사의합니다. 우리를 조롱하는 것 같아 보이는가 하면 그녀의 미소 속에 어떤 슬픔이 깃들어 있는 것 같아 보이기도 합니다. 이 모든 것이 상당히 신비스럽게 들리겠지만 위대한 예술작품 중에는 그런 효과를 내는 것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레오나르도는 어떻게 그리고 어떤 수단으로 어떤 효과를 낼 수 있는지 확실히 알고 있었습니다. 자연의 위대한 관찰자인 레오나르도는 그 이전의 어느 누구보다도 사람들의 눈이 어떤 작용을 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자연을 자연 그대로 묘사하는 것이 미술가들에게 또 하나의 새로운 문제, 즉 정확한 소묘를 조화로운 구성에 결합하는 것만큼이나 미묘한 문제를 남겨놓았음을 분명히 인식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천사백 년대 거장들의 예술작품에는 하나같이 인물들이 어딘가 딱딱하고 거칠어서 나무로 만든 것 같아 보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것은 이것이 비단 화가의 인내심이 부족하다거나 지식이 모자라서 생겨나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이 재현한 자연은 장대하고 인상적임에도 불구하고 살아있는 사람이라기보다는 오히려 조각상들 같이 보입니다. 아마도 그 이유는 한 인물을 선은 선대로, 세부는 세부대로 더욱 의도적으로 잘 묘사하려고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인물은 지금까지 실제로 움직이고 숨쉬었다는 것을 생생하게 그려낼 수 없게 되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것은 마치 화가가 갑자기 마법을 걸어서 그들을 잠자는 숲속의 미녀라는 동화에 나오는 인물들처럼 영원히 돌로 굳어버리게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미술가들은 이런 어려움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시도해 보았습니다. 예를 들면 보티첼리 같은 경우 인물들의 윤곽이 덜 딱딱하게 보이기 위해 물결치는 머리카락과 펄럭이는 의상을 강조하려고 하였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에 대한 진정한 해결책을 발견한 사람은 레오나르도 뿐이었습니다. 화가는 보는 사람에게 무엇인가 상상할 여지를 남겨두어야 합니다. 가령 윤곽을 그처럼 확실하게 그리지 않고 형태를 마치 그림자 속으로 사라지는 것 같이 약간 희미하게 남겨두면 그 무미건조하고 딱딱한 인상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 유명한 레오나르도의 창안으로 이탈리아어로 스푸마토라고 합니다. 이것은 하나의 형태가 다른 형태 속으로 뒤섞여 들어가게 만들어 무엇인가 상상할 여지를 남겨놓는 희미한 윤곽선과 부드러운 색채를 가리킵니다. 모나리자의 그 신비로운 효과의 일부를 이해하실 수 있었을 것 같습니다. 우리는 레오나르도가 스푸마토 기법을 아주 섬세하게 사용하고 있음을 봅니다. 얼굴을 그리거나 낙서를 해본 사람이라면 우리가 표정이라고 부르는 것이 주로 두 가지 요소, 즉 입 가장자리와 눈 가장자리에 달려있다는 것을 알고 있을 것입니다. 레오나르도가 부드러운 그림자 속으로 사라지게 함으로써 의도적으로 모호하게 남겨둔 부분들이 바로 입과 눈 부분입니다. 모나리자가 어떤 기분으로 우리를 보고 있는지 확실하게 알 수 없는 것은 바로 이 때문입니다. 그녀의 표정은 늘 붙잡을 수가 없습니다. 물론 이러한 효과를 내게 하는 것은 이러한 모호함뿐만은 아닙니다. 그 뒤에는 더 많은 것이 숨어 있습니다. 레오나르도는 그와 같이 완벽한 솜씨를 가진 대가가 아니면 감히 시도할 수 없는 그런 대담한 일을 해냈습니다. 이 그림을 자세히 보면 그림의 양쪽이 꼭 들어맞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제일 분명하게 보이는 것은 배경에 있는 환상적인 풍경화입니다. 왼쪽의 지평선은 오른쪽의 지평선보다 훨씬 낮은 곳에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림의 왼쪽에 초점을 맞추면 오른쪽에 초점을 맞출 때보다 인물이 약간 더 커 보이거나 혹은 몸을 더 세우고 있는 것 같이 보입니다. 그리고 그녀의 얼굴 또한 보는 사람의 위치에 따라서 변하는 것 같이 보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도 얼굴의 양면이 꼭 들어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만일 레오나르도가 이 모든 정교한 트릭을 끝없이 사용하였다거나 살아있는 육체를 거의 기적적으로 표현하는 것으로 자연으로부터 대담한 이탈을 상쇄시키지 못했다면 위대한 예술작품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의 교묘한 요술을 만들어냈을지도 모릅니다. 손을 모델링한 방법이 아니라 섬세하게 주름 잡힌 소매를 묘사한 방법을 보겠습니다. 끈질기게 자연을 관찰하는 데 있어서 레오나르도는 어느 선배 못지않게 근실했습니다. 다만 그는 더 이상 자연에 충실한 노예가 아니었습니다. 아득한 옛날 사람들은 두려움을 가지고 추상화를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미술가가 형상을 보존함으로써 그가 묘사한 사람의 영혼을 보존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이제 위대한 과학자인 레오나르도는 태초의 형상 제작자들의 꿈과 두려움을 현실로 만들었습니다. 그는 그의 미술붓으로 색채 속에 불어넣는 주문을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곰브리치 지음 서양미술사 삼백 페이지 레오나르도의 모나리자 내용 낭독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